아마존강이 극심한 가뭄에 메마르면서 브라질 지역 물류가 마비되고 있습니다. 수심이 낮아지는 속도가 빨라 운항하던 배가 좌초되는 사고도 발생했는데요. 십일 일 로이터는 극심한 가뭄으로 아마존강 수위가 낮아져 화물선의 통행이 제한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브라질 농업부는 공식 발표를 통해 강의 낮아진 수위 때문에 인근 지역에서 곡물을 운송하는 화물선들이 운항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카길과 번지 등 농산물 운송기업들이 사용하는 일부 운송 경로는 낮아진 수위 때문에 폐쇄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존강의 지류 가운데 가장 길이가 길고 수량이 많은 마데이라강조차 현재 가뭄으로 일부 구간에서는 아예 강바닥이 드러났다는데요. 로이터는 마데이라강을 통해 물자를 공급받는 보르바 지역자치구에서는 물자와 식수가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